에이, 들어와라 봐봐. 삼 세판 삼 세판 선 이 승 하는 거예요.
넵.
아, 근데 큰일 났네. 아, 진짜 열심히 해야겠구만.
오늘 닉네임 변경하게 생겼구만.
벌써 보험 까는 거야? 이런 하남자. 아, 이름부터 하부터 시작하는구나.
그럼 너는 뭐 루남자냐?
아, 나 루남자 맞지?
루남자는 뭔 뜻이야?
모래 하남자야.
미친놈이.
<laughs>
두들겨 패주마.
저 밟아주마. 아, 죽냐 사냐 그것이 문제로다.
야, 이게 사네.
와, 씨. 와, 엄마. 와, 아니, 와, 첫 판은 발렸다. 아니, 원래 역전은 일 패부터 시작하는 거야. 한 번 더 지면 끝나네. 조졌다.
<laughs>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.
나 아스파스 껌딱지 이어서 이제 뭐 되냐?
밟아 터진 홍시도 생각 중이고.
<laughs> 진심 모드 갑니다. 진심 모드. 뭐야, 형 구만 사천 포인트 베팅했다고요? 누구한테?
누구한테요? <laughs>
나 지면 안 온다고? 나한테 안 가본데? 조졌다. 와! 아, 발렸어. 나 개못해. 어떡하지? 제이 형이 더 이상 내 방송에 안 와. 하루야, 나 어떡해?
사장!
사장!
<laughs> 닉네임도 바뀌고 사장도 잃어버렸다. <laughs>
약속한 대로 여기까지 해야겠지. 아, 재밌긴 한데 아, 너무 더 하고 싶은데 약속한 대로.
아니면 제이 형 남은 포인트 있으면 마지막으로 한번 걸어보라고 하시던가. <laughs>
형, 형이 있으실 리가.
제가 이번엔 확실하게 이길 테니라고 해가지고.
형, 제가 이번에는 확실하게 이길 테니 한 번만 더 걸어주세요. 어, 연이, 연이가 건데, 연이가 건데.
여, 연이 형 건다고?
야, 초대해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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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응, 가라. 그 버릇 고쳐.
아, 씨발 안 떴네.
와, 진짜 좆됐다, 실수했다.
어!
와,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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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키, 와,
와! 와! 씨발 개쫄렸다! <laughs> 야, 방금 방금 레알 저 손에 땀을 쥐는 경기였습니다.
아,
<laughs>
아, 키가 반대야.
아니, 처음 뵙겠습니다. 하루를 계속 믿을걸.
야, 너네 철권 다 들어와. 덤벼, 숨도 못 쉬게 죽였으마.
<laughs> 개 못한다는데.
누 누가?
너네 동부님이요. <laughs>
백만 원 빵! 덤벼. 그래서 닉네임 하사해주세요, 햄찌님. 디스코드 닉네임 바꾸겠습니다.
어디 보자. 캔디로 보낼게요.
네. <laughs> 돌려받았어. 아, 근데 말이 되네, 씨발.
자, 내가 말해줘도 돼? 뭐라고 보냈는지?
어...
자, 이제부터 루이의 이름은 개썸팍 설탕 코팅 탕후루짠입니다. <laughs>
뒤에 루짠이 들어가네, 씨. 그대로 당했네? 미약 상태긴 했어. 편집자가 쪼개러 왔는데? 죽여버릴까?
잘 편집점 따고 있는 것 같, 같네요.
웃어?
두 분이서 철권 뜨세요 그러면은.
야, 철권 들어와. 철권 들어와.